기어, 야, 움직여 같이 뛰면 안 돼. 너는 이렇게 하면 안 돼. 안 뛰어.
어? 밀어줘서 해. 네가 팔이 기니까 걔 뒤로 빼 되는 건데 밀어줘.
오른쪽으로 흔들고, 쭉.
여유 있게 해.
거리 두고 싸우니까 다 잘 봐.
뒷발 활용, 뒷발. 움찔하면 그냥 쫙. 급하게 막 들어갈 필요가 없네.
움직여, 움직여. 들어가.
힘 빼고, 힘 빼. 힘 빼는 작업을 해, 1라운드.
그렇지.
저런 거 오는 걸 잘 보란 말이야.
흔들어, 흔들어. 그렇지.
그렇지, 잘 봤어,
앞손 잘 봤어. 잘 봤어. 갑자기 나와야 돼. 라이트 박아야 돼. 움직여, 움직여. 빡! 그렇지, 레프트까지. 앉았다 또 들어가. 그렇지, 또 발로 들어가.
아우, 좋아. 침착해.
그렇지, 또 움직여. 그냥 쓱, 쓱, 쓱.
좋아.
그렇지. 다리 들어가야 돼. 붙으면 네 거야, 그냥. 그렇지. 붙으면 네 거 막 나와야 돼. 붙으면 네 거야.
가볍게, 가볍게. 좋아.
붙기 전에.
보고 봐야지.
붙기 전에.
봐, 봐, 보라고. 여유 있게, 여유 있게. 지금 좋아. 리드하고 있어.
두 번, 세 바디.
오면 찌.
그렇지. 맞춰, 맞춰.
타봐, 잘 살리고.
맞춰놓고, 그냥.
때릴 때 특히 타봐. 카운터. 계속 가, 카운터.
레프트 바디.
뒷발, 뒷발 신경 써, 뒷발.
앞손 잡아, 잡아. 앞손으로.
약하게 그냥 본 만큼만 똑 찍어.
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. 거기서 나와요. 거기서 나와. 그렇지.
반대로 움직이면 되잖아.
그렇지. 거기서 나오지 마.
반대로 움직이면 되잖아.
거기서 나와야 돼, 우연아. 거기 있으면 들어 안 돼.
들어가. 위에만 보지 말고. 뚝뚝. 찍으면 그냥 찍으라.
아, 그렇지. 잘 봤다.
다시 보고.
그렇지.
카운터 항상 스트레이트.
어이, 좋아. 움직여, 움직여. 또, 또, 그렇지. 안고 기어, 기어, 기어.
힘 빼, 힘 빼.
더 있으면 안 돼. 더 붙으면 안 돼, 안 돼. 바로 나와야 라이트.
아유, 잘 봤어, 잘 봤어. 아우, 좋아.
움직여, 움직여.
여유 있게, 여유 있게. 돌아가. 힘 빼, 힘 빼.
어이. 앞손까지.
그렇지.
계속 와, 계속.
앞손 못 들어오게 해주는 거야. 옳지.
흔들어, 흔들어.
돌아와야 돼.
그렇지.
중거리, 중거리. 그렇지.
어이. 대박.
침착. 그렇지. 오른손 쭉.
그렇지, 어이, 잘 봤다. 다시. 오케이, 같이 더.
침착하게. 오른손 쭉 펴. 그렇지.
맞춰, 옳지. 올라가. 앞으로 잡아놓고.
오, 천천히 여유 있게 이렇게 쭉. 잽도 항상 쓸 준비가 돼 있어야지. 중심 잡고 때려, 강하게.
양쪽 지어. 할 수 있어. 그렇지. 좋아. 라이트 다리 좀 더. 그렇지. 좋아. 또. 라이트 다리 다시 하면 되잖아. 앞서 맞춰놓고.
다리 들어가면서 때려야지.
옳지. 움직여, 움직여. 옳지.
안 보면 봐야 돼.
다시 한 번 더 들어가도 돼.
잽, 잽. 잽 들어가, 이렇게 잽, 잽.
그렇지. 다. 그 지금부터 다리 들어가면서 라이트를 맞춰야 돼.
다시. 들어가. 힘주고 있어.
앞발을 잡잖아.
그래, 몸만큼만 똑 찍으면 되잖아.
좋다, 좋다, 좋다. 그렇지.
그래, 그렇게.
움직여, 움직여. 서 있는다, 또. 자세 낮춰야 돼. 또. 점프, 점프. 그렇지.
올 때 빼지 말고. 그렇지. 그냥 같이 해봐. 올 때 해야지, 지금.
움직여, 움직여. 오케이. 또 돌려. 손 잊지 마, 손을. 몸싸움해.
배 봐야지, 배. Body work 하잖아. 그렇지. 배 치고 위로 치고.
앞손 폰은 좋다.
아우, 좋아. 걸렸어. 배 맞았어, 이제.
또 다시, 그렇지. 움직여. 서 있지 마.
더 뺐다가. 이제 위에 쳐도 돼.
그렇지, 그렇지. 다시 또 더 접근 전환해.
아, 빨리, 빨리 강한 움직임.
나 몸싸움해. 짧게.
떨어지면 돼. 아, 빨리 잡아줘야지. 바깥쪽을. 그렇지. 저런 거 그냥 찔 해야 되는데. 그렇지. 몸을 찔. 그렇지. 또 봐. 앞손만 살려놓고. 그렇지.
손, 손, 손. 손 내려야 돼. 흔들어 나와야 돼.
잘해야 돼. 툭툭.
흔들어, 양쪽.
올 때 잡아놓고.
흔들어.
어이, 씨.
아.
일어나.
500.
야, 일로 와.
한다. 이겨야 돼. 뺐다, 뺐다. 좌우. 그래야 흔들어야 기회가 온다.
여유 있게.
놓치면 안 되지. 많이 기다렸는데 그걸 놓치면 오는 타이밍을 항상 우리가 그것만 보고 있어야지.
그렇지, 흔들어야. 네.
몸만 움찔할 것 같으면 같이 그냥 머리 빼버려.
리스트처럼 움직여야 돼. 그래. 거기서 줄 거잖아, 그냥. 빵, 그렇지.
다시.
또 이번에 또 만들어. 계속해, 계속.
해.
그렇지, 더 치네.
계속하잖아, 해.
움직여. 뒤에 만들어.
다시. 훅 좋아. 자신있게 훅 쳐.
뒤에 만들어.
훅을 쳐야지.
뒤에 만들어.
발이 바깥쪽을 잡아야 돼, 저거가. 어? 그래야 더 강한 주먹을 칠 수 있는 거야. 그렇지. 발이 더 들어가야지. 그래.
나와야 돼, 거기서.
발을 잡아, 바깥쪽을 딱.
또 서 있는다. 또 재주면 안 돼.
힘 빼고, 힘 빼고!
움직여야 돼. 나와.
발을 바깥으로 잡아, 그래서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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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들어온다니까. 그래, 넣어줘. 줘. 세게 치고.
그렇지, 또 레프트로 가. 그래, 밑에서 올라가. 그래, 또. 그렇지, 또.
약주먹 쳐면서.
대기, 또 올라가. 계속. 나와야 돼, 그냥. 거기서 보기 빼, 살짝 두개 빼.
밑으로 가, 밑으로 가, 밑으로 가.
빼서 또 나와.
해야지. 약주먹 치고, 빡!
움직여, 움직여, 움직여. 흔들어서 네 기회를 만들어야 돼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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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, 네 개까지 가. 만들어, 만들어.
봐봐, 딱 대고 봐.
그렇지, 그렇지, 지금처럼.
몸 틀어놓고.
어이. 오케이, 또 올라가. 오케이, 또 바로.
보고, 빡!
앉아, 앉아.
빡!
오케이, 다시 앉아.
그렇지. 잽 줘. 잽 주면 안 돼.
그렇지, 앉아서 좋아. 또 손 나와야 맞췄으면 돼.
더 당기고.
왔다 갔다 해, 고개 움직여.
아니야, 몸 더 틀어놔. 발 딛고 치는 거야. 그렇지.
또. 서 있지 마, 움직여, 움직여.
좋아.
또, 서 있으면 안 돼. 왔다 갔다.
맞춰야지.
이거 해야 돼, 또, 그냥. 그래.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오케이, 또. 다시.
좋아.
맞았잖아, 그거 가.
그렇지. 찌 하면
또, 또, 세 개, 네 개, 또 나와. 레프트로. 왼손으로.
아이, 퍼.
잘 봤어.
또.
움직여, 움직여, 고개 왔다 갔다.
이거다, 이거다.
이름 움직여.
돼. 이제 또 발이 후! 하! 후! 후! 하!
높아.
그렇지, 좀 움직여, 움직여.
그리고 가슴 봐. 가슴 보고
그렇지, 또.
스트레이트 가슴 보고 치는 거야.
자, 왔다 갔다 동시에 움직여.
그렇지. 위로 안 가도 돼.
기회 만들어. 걸리면 안 돼. 그렇지, 또, 또 만들어, 그래. 또 빠져.
아,
그거리 안 된다니까, 이 새끼야.
다시. 움직이지 마. 움직이지 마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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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리. 또, 또 만들어. 레프트, 레프트 바디, 레프트 올라가, 또.
중심 잡어. 중심 흔들리잖아.
연결해, 연타.
중심이 살아있어야 돼. 중심 딱.
또 앉아, 앉아, 앉아서 니 기회를 만들어. 라이트
아이, 좋아.
좋은 거.
안 밀려도 될 것 같아.
두 번, 세 번 줘, 라이트.
그래. 아니, 두 번 해봐. 각도 잡아봐.
또 잡아놓고. 가.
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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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가지 마.
움직여.
그냥 해.
해야지, 해야지.
중심만, 중심만 잃지 마.
또 나와야지.
머리 흔들어주고. 그렇지. 위아래 섞어가면서 발 디디고 쳐야 돼.
또 그래, 또 가, 앞으로.
뒤로 가.
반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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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응. 또 해. 지금 흔들어서 키 만들어, 레프트 훅, 레프트 훅. 키 만들어.
오른손 쭉 밀어봐. 오른손으로.
그렇지, 또. 그 거리 또 가. 계속 맞춰. 다시 바로.
힘 빼고 몸만
나와야 돼, 움직여. 기회 만들어. 그래. 또!
아니야, 너무 많이 맞고 있어.
오케이. 레프트 다시 더블로 가. 다시 해, 다시 해. 던지지 마, 움직여. 또 만들어, 흔들어. 레프트 훅. 그렇지. 흔들렸다가 레프트. 거리 맞춰서. 그렇지, 또, 라이트 또 가. 맞췄네, 또. 그래, 또. 계속 또 해. 한번 잡아놓고 투. 만들어, 또 가, 앞으로. 또.
중심.
반응해야지.
보고 쳐야지.
네.
약주먹 좀 줘, 약주먹. 한 뺐다가.
네, 돌아, 돌아, 돌아.
빼. 왜 기대 쉬어.
30초야. 또, 레프트까지 그래. 또 만들어. 그렇지.
집중하고.
좋아.
빡빡!
또.
순간 빨라지면 돼. 순간.
또, 또, 또. 마지막 20초야. 또 가야 움직여.
순간.
어허. 그 거리 주지 마. 떨어지 확실히 멀리 떨어져.
발 디디고.
그렇지. 레프트가 어퍼. 그렇지, 또.
감사합니다.
스페큘러 붙여라.
동작이 안 커야 되는구나.
위에, 위에 있다. 위에 스페큘러.
빨간색, 미끄럽죠?
커. 가볍게. 약지 먹어야 돼.
움직여, 양쪽 쥐어, 저래. 피하지만 해. 거기도 막 공 쥐어서 때리는 거야. 그렇지.
안 맞으려 하지 말고 그냥 툭 움직여서. 그렇지.
그렇지. 또 연결해. 그러지 마.
그냥 밀고 가야 돼. 왼발로 들어가. 다시 보고. 발이 좀 더 들어갔으면 맞았어.
레프트 숙여, 레프트 어퍼.
스트레이트처럼 쳐야 돼. 감지 말고 이렇게. 그렇지. 그렇지.
빼주지 마.
훨씬 좋지? 그렇지. 위에 갔으면 아래, 아래 갔으면 위로.
또 각도 맞춰봐.
한 뺐다가 이제 아래로. 잽 이렇게 잡지 마. 치고 오면 되지. 그래. 왜 잽으로 잡으려고 그래. 다시. 힘 빼.
또 만들어, 만들어.
돈만큼 찍어야 돼. 어? 상대 움직임까지 모르게 찍지 마.
또 맞춰, 또 연결해.
그렇지. 반응 있었으면 계속 가. 아래 갔으면 위로도 한번 앉았다 훅. 레프트로 앉았다 레프트로. 막 턱 내려와 있잖아. 레프트 좀 눌러주면 되지. 위아래를 잘 조절해야 돼. <coughs> 잘하고 있어.
그렇지.
아, 지금도 팔 다 쫙 펴서 각이 살아있어.
움직여. 맞춰야 돼.
에이, 뒷발 왜 따라가? 다시. 여유 있게 그냥.
다리 많이 때려.
가볍게 움직여야 돼, 가볍게. 너무 커. 더 줄여. 그렇지, 더 줄여. 또, 사이드. 그렇지. 스트레이트처럼. 머리 꺾어주고.
다리 좀 있잖아. 다리 좀. 너무 길게 다리.
왼배를 잘 쓸 줄 알아야 돼.
오른손 딱 중심을 잡아. 스탠스가
오케이, 또 나와. 맞춰줘, 왜 가만히 있어.
카운터를 쳐봐. 카운터. 후속으로. 오른손 왼손으로 카운터를 주는 거야. 오른손 왼손으로. 오른손 가볍게 훅. 그렇지. 그런 개념으로. 잽. 그렇지. 또 잽 주고. 오른손 훅 던져주고. 다리. 중심 딱 잡고 치는 거야. 엄지발가락.
먼저
다리 살아있어야 돼. 카운터 쳐봐. 카운터. 엎어보고 카운터. 다. 오른손 왼손으로 웬만하면 카운터야. 그렇지. 잡지 마. 더 잡아. 그렇지. 한 군데 맞는데 연연하지 마. 그냥 쳐봐. 딱 대고 중심을 잡아.
맞춰, 또 형 나와야 돼.
중심, 바로 중심을 잡아줘. 얘들아, 중심이 더, 머리가 더 빠져야 돼.
예, 또. 자, 예, 잡아. 자, 내려가고.
중심 잡아. 잡지 마. 중심을 안 잡히잖아. 힘들어. 다리 짚고 움직이지.
그리고,
왼발 딱 잡고 빡 치고.
어디 비었나 봐. 잽 주고, 잽 주고, 잽은 줘, 계속. 엎어, 엎어. 중심 잡아, 중심 잡아. 중심 잡고. 빼지 마. 중심을 잡아, 그냥. 봐봐. 빼, 바로 왼볼, 왼볼이. 배를 강하게 쳐, 그냥. 왜 배를 씨, 세게 치는 거야? 어? 어?
또, 손, 세 개. 또, 밑에서 올라가. 마지막 사이드, 사이드.
어디 자신 있게 까봐. 중심, 중심, 중심.
나와, 나와, 나와. 발만 좀 빼. 사이드. 뒤로, 뒤로 굴러. 살짝만 돌리면 되잖아. 그렇지. 좋아.
중심 잡아.
빨리 봐, 각오해.
집중해, 엎어, 엎어, 배.
앞에 봐봐, 앞에 봐봐.
그 공간에서 훅 치는 거 아니야. 훅이 어떻게 맞아, 거기서.
다시 쳐, 또 나와.
더 세게 치라고.
연결해, 또. 맞아서 연결해, 올라. 그렇지, 또 약.
그래, 세게 치란 말이야.
또 나와.
엎어 쳐, 엎어, 엎어, 엎어 배. 많잖아. 네? 지금 안 하네, 잘. 가볍게 쳐, 가볍게 잽. 그래, 그렇게 쳐야지. 아니, 왜 잽을
자, 마지막 해.
왜 10초 더 줬어, 방금 인사하면서. 각 딱 맞는 순간에만 주먹 빡 잡아.
오, 이제 또. 아, 또 해.
그렇지. 카바 딱 대고.
빵! 바디. 그렇지, 또 숙여.
지금도 지금 큰 거야. 침착하게 해봐. 카바 딱 대. 카바.
옳지, 됐어.
카바 딱 대. 카바 딱 대라고 임마.
다시 또 해.
발 안 뜨게.
더 바디.
엎어보지.
그렇지, 잡아, 사이 세 개.
다시 밀어내. 어퍼로 공간을 만드는 거야. 만들어내.
숙여, 숙여. 오른손으로 올라와.
붙었을 때, 또!
가볍게, 가볍게.
만들어봐, 만들어봐. 다리 때리기 전에 만들어봐, 이 무게에서.
하체 중심. 다시, 아, 잘했어. 잘 봤어. 잽 주고. 그거를 아래로 갈지 위로 갈지 선택해봐, 네가. 잽도 잽 주고 아무것도 못하면 어떡해. 가볍게 주는 거지, 잽을. 그래, 그리고 빡! 나와야 될 거야. 그래. 봐봐, 봐봐, 잘 돼. 봐봐. 봐봐, 계속 공간을 만들어. 기대지 말고. 왜 기댈라 그래? 왜 기대냐고!
또 바로 해, 바로 해. 왜 떨어졌잖아. 앞으로 잡아놓고. 자, 잡아, 또.
봐봐, 봐봐.
그렇지, 또. 만들어내, 만들어내. 그렇지, 또. 그렇지, 반대. 또.
봐봐, 딱 대, 딱 대.
맞춰, 맞춰.
중심 낮추고 카바 빡 대봐.
머리 풀. 그래, 머리 풀. 그렇지. 움직였다가. 또.
딱 대, 그냥. 서 있으니까 배 맞는 거야. 그렇지. 카바 정확히 딱 대.
머리 어이, 또 계속, 계속 연타야, 연타야. 만들어내. 또 가.
걸렸어, 배. 봐봐. 카바 다 내려와 있잖아. 그럼 이제 못 쳐야 돼.
또 만들어내.
Two hook, two hook. 그렇지. 또, two hook.
에이, 3초야. 맞춰, 맞춰.
카바 딱 대.
나와, 나와.
기대지 말고, 기대지 말고.
또, 또. 아, 또 있어.